어느 날 마감을 하던 바베큐집 사장은 한 마리의 강아지를 발견합니다. 분명 이 강아지는 손님 중 한 명이 데리고 온 강아지였는데 술에 취한 채 강아지를 식당에 놓고 집으로 간 것 같았죠. 필사적으로 주변을 돌아다니며 주인을 찾는 강아지. 결국 주인을 찾지 못했고 걱정이 된 식당 주인은 강아지를 집으로 데려가게 됩니다. 그날 밤 생각과 걱정이 많아 보이는 강아지. 그렇게 며칠을 데리고 다니면서 함께 주인을 찾아줬지만 주인은 끝내 찾아오지 않았죠. 하지만 강아지는 돌아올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 없었죠. 길고양이를 보며 나와 같은 상황인가 생각이 많아지는 강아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지나가는 주인을 발견한 듯한 강아지의 반응. 하지만 그냥 가버리는 모습에 많이 당황스러워하는데 당황스러운 상황을 웃음으로 감출 수밖에 없는 강아지. 그렇게 자신을 버린 주인은 돌아오지 않았고 20일을 함께 기다려준 식당 주인이 안쓰럽게 여겨 강아지를 입양하게 됩니다. 사정이 어찌됐던 강아지를 버리는 행동은 정말 잘못됐으며 끝까지 책임져 입양까지 해준 식당 주인과 강아지가 축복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